안녕하세요. 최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탄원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원서 저희가 한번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셔야 될 게 탄원서 작성의 목적, 선처를 받기 위한 거죠. 그리고 사회적 유대관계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사실은 피의자나 피고인에게 대해서 친구들이 있다는 거예요. 가족들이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피의자는 수사 단계, 제목을 피의자는 수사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피고인은 재판 단계에서는 피고인이라고 해요. 그리고 수사기관에 탄원서를 제출한다? 그럼 제목은 보통 검사님께, 재판 단계에서 탄원서를 제출한다? 그러면 재판장님께, 이렇게 작성합니다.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저희가 뭐 워드 파일을 이용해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탄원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사건 번호, 사건 번호는 모르시면 기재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다만 사건 번호를 보통은 다 알고 계시니까 여기다가 보통 뭐 고단 사건이면 이천이십사 고단 뭐 일일일 뭐 이렇게 된다. 그럼 만약 법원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이다, 이렇게 기재를 하는 거고, 뭐 아니면은 여기까지는 사건 번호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제출해 주시고 한다, 제출하는 사람들한테 어, 사건 번호 문의하셔가지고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고인은 피고인 누구누구다, 땡땡땡이다. 탄원인은 나는 누구다, 나는 똥똥똥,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존경하는 재판장님, 여기는 검사님이라고 해도 돼. 피의자는 수사 단계에서 검사님 앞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땡 탄원인, 여기 피고인의 친구, 친구임 누구입니다 라고 작성하시고, 만약에 내가 가족이다 그러면 내가 엄마다, 엄마 누구입니다. 아니면 내가 동생이다, 동생 누구입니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갑작스러운 소식에 놀란 마음을 이제야 추스리며 한 글자 한 글자 간절한 마음으로 탄원서를 써봅니다. 제가 옆에서 지켜본 땡땡땡은 어떤 사람이다. 구체적으로 써주면 좋아요. 만약에 어, 땡땡땡은 사회에 봉사하고 어, 남을 위해 헌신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써주면 되고, 아니면 직장에서 뭐 어떤 어떠한 일을 해서 어, 표창을 받은 사실도 있습니다. 아니면 군생활 얘기 써줘도 돼요. 군생활 도중에 도중에 뭐 어떤 어떤 일을 해서 어, 뭐 사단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써도 돼요. 그리고 뭐 감히 단언컨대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입니다. 뭐 따뜻한 이유도 기재해야겠죠. 뭐 불의를 보면 못 참는다든지, 못 참는다, 못 참는다. 그리고 꾸준히 뭐 땡땡땡 기관에 기부를 하는 사람이다. 만약에 사실만 기재해야 돼요. 이렇게 안 하시는 분을 이렇게 기재하시면 안 되고, 그렇다는 사유들을 대해서 기재를 하시고, 자, 재판장님, 뭐 이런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돕겠다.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뭐 기회를 주신다면 저희 가족들은 더 많이 신경 쓰겠다. 그리고 피해자분들, 만약 뭐 사기 같은 경우나 뭐 성범죄는 피해자분들 있죠. 뭐 피해자분에게 뭘 할 수 있을지, 뭐 피해 변제하겠죠. 피해 변제를 위해서 힘쓰겠다. 그리고 늘 다른 사람을 챙기고 가족들을 돌봐주던 피고인이 뭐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형사처벌되고 있다니, 아니면 경찰서가 아니라 지금 재판을 받고 있다면 뭐 재판을 받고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니 자꾸 눈물의 앞을 가리고 뭘 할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기재하시고 앞으로 적법한 일을 하면서 지내도록 적극 돕겠습니다. 오늘 날짜 기재하시고 탄원인 하시고 사인하신 다음에 첨부하실 게 있어요. 첨부하실 거, 첨부 서류, 신분증, 신분증 사본 앞뒤 해서 뒤에 첨부하셔가지고 내시면 돼요. 그리고 사건 번호 법원에 접수하는 거는 민원실에 가셔서, 법원은 민원실 가셔가지고 뭐 형사 접수 창구가 따로 있어요. 접수 창구에 사건 번호 기재 후 접수하시면 되고, 접수하시면 되고, 수사 단계에서는 담당 수사관에, 담당 수사관, 검사가 있으면 담당, 담당 검사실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아, 이상 탄원서에 대해서 하나 한번 써봤어요. 요거를 뭐 워드로 작성해서 사인해서 제출하셔도 되고, 자필로 기재하셔도 돼요. 만약에 내가 글씨가 조금 잘 쓴다 라고 하면 자필로 써서 오는 게 더 정성들여 보이겠죠? 그렇게 작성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탄원서가 뭐 사실은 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뭐 선처를 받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작성을 하서, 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변호사를 선임했다라고 하면 변호사 사무실로 보내면 됩니다. 사무실로 보내면 변호사가 다 접수까지 도와드리고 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최현 변호사였습니다.